구독, 좋아요, 꾹꾹.
일로와, 일로와. 야, 야, 야. 저 나온다, 나온다. 야, 일로와. 야, 야, 거기서. 야, 야, 일로와. 야, 서! 야! 아유, 팔다리 새끼.
아, 왜요?
니 내하고 사귈래? 소시지 맛에 뒤질래?
아, 한번 봐줘요. 아이, 아 그냥 대신 내가 저기 한 술 한잔 살게요.
일로와. 한 대 맞아야겠네, 니.
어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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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한 잔? 한 잔?
융이랑 티비.
수 있는 좋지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, 융입니다. 오늘 비도 오고 해서 중국집에 중국 음식 먹으러 왔어요. 예!
아, 사.
불금입니다. 비오는 불금. 짠!
아, 그만.
왜 클라우드요?
그만.
왜 클라우드요? 클라우드. 아, 클라우드 먹고 싶다. <laughs>
일단 불금이잖아.
이 단 불금, 삼 단 불금, 사 단 불금, 오 단 불금.
아, 아이, 참.
짠!
아.
와, 여기 대박이다. 요런 짬뽕면 주는데 처음인데요, 중국집에서. 진짜요? 그 정도예요? 어, 엄청 깔끔하게 매콤하게 개운하고 이렇게 끓여 먹는 거가 딱 어울리는.
짜장면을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. 첫 번째는 당구장에서 먹는 짜장면. 두 번째는
아, 소주 먹고 먹는 거야?
그렇지.
와, 그건 진짜 맛있겠다. <laughs> 했지. 짜장면 너무 맛있게 보이는데요. 일단 짬뽕탕 인정. 짠.
아.
어. 짜장면 맛발. 아니요, 그런 거 안, <laughs> 아니, 계속. 와, <laughs> 내, 내가 저렇게 하려고 했는데.
음!
맛있어요?
와.
근데 이거, 잠깐만, 이 젓가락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.
아,
<laughs> 짜장면.
아, 진짜, 진짜 맛있네.
음? 음. 어, 맛있어요. 와, 와. <laughs> 짜장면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
아, 아,
음. 짬뽕탕에 꽃게도 있어요. 여러분, 짬뽕탕에 쭈꾸미가 <laughs> 통째로 딱. 와. 와, 이건 짬뽕을 넘어서 약간 해물탕도 아닌데, 짬뽕인데 해물탕인데. 와, 그러네요. 이건 딱 소주각이네요. 아! 그 왕컨새우 어디서 났어요?
음.
또 있어요? 와! <laughs> 왕컨새우가 또 있었어요.
어?
없이. 네? 됐어. 아! 또 있어요. <laughs> 음. 짠! 탕수육 먹어야죠.
어,
아! 부먹 찍먹? 밥만 찍어 먹을까요? 밥만 부어 먹을까요?
반만 똑같은 거 아니야, 그러면은?
어?
그러면 되잖아. 반은 찍어.
찍어! 저는 부먹파도 아니고 찍먹파도 아니고 저는 칠성파요. <laughs> 와, 너무 맛있어요. 반은 부먹, 반은 찍먹을 먹겠습니다. 고민되니까.
와, 이게 부드럽고 잡내 안 나고요. 껍질 진짜 바삭하고요. 저 소스 내 스타일이야. 소스 너무 맛있어요. 음. 이건 서비스로 주신 만두예요. 탕수육과 함께 이렇게만 올려놓을게요. 아, 맛있어. 아, 각종 재료들을 쓱 올려서 이걸 좀 살짝. 음. 와. 와.
융이랑 티비.
아, 역시 맛집이라 그런지 배달이 계속. <laughs> 배달의 주문. 아, 배달의 민족. 아, 배달 주문. 주문. 아우, 맛있어. 군만두 먹어볼게요. 탕수육 소스 찍고 장 찍어서. 음. 혹시 옛날에 양파 좋아했어요? Forever with you.
아,
아, 애송이의 사랑이 어떻게 하더라? 생각났어요. 지친 어둠이. <laughs> 짠. <laughs> 어딜 가면 볼 수 있는 건지.
가관이다.
사장님, 저희 좋은데 한 명만 더 주세요. 네.
아,
아우.
음.
프라이데이.
아, 지금 후라이, 어, 갑자기 후라이 치킨 먹고 싶어요.
잠깐만요.
<laughs> 잠깐만.
후라이 치킨이요? 후라이드 치킨이요?
후라이. <laughs> 짠.
짠.
음. 음, 죽순도 있어요. 음. 여러분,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갈게요. 짠. 아.
다음에 또 뵙시다.
짠.